바다루어클럽에.
아, 이거 방어인 것 같은데.
자, 와씨. 와, 이건 댕댕댕거린다. 와씨.
아, 이거 방어인데 이거.
와씨, 댕댕댕거리네. 댕댕댕거리는 놈은.
에이터.
뒤에도 히트야? 일단은 조심히 올려보죠. 뒤에도 히트야? 또 빠졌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씨, 아예 낚싯대가 무조건 꺾여 있었는데, 아까. 예, 아까는 이렇게. 오! 이야. 아니요, 삼치 아니. 예, 드롭봉 되면 드롭봉 해버릴래요? 오케이. 이야, 오! 야, 이거 포항에서는 이거 슈퍼 대방어라고 하는 그건데, 전설에 슈퍼 대방어.